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당신의 돈이 복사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오늘의 코인 앵커 문다현입니다. 비트로드 이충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부터 출발하겠습니다.
예, 어, 주가가 또 슬금슬금 오르죠. 예, 어, 오를 것 같았어요, 느낌이.
네. <laughs> 그러셨나요?
<laughs> 이게 해지충이거든요. 어, 내가, 내가 오른다고 했지.
<laughs>
<laughs> 왜 내 말 안 듣냐.
네.
이게 해지충인데, 어, <laughs> 지금, 어, 예, 예.
아, 충이 대표님 성함 말씀하시는 줄 알았는데.
아, 그거 아니에요. 예, 해지충, 뭐, 꺼옥충 뭐 있어요.
아, 네네. 아, 아, 네.
예, 아니요.
<laughs> 넘어갈까요?
예, 네, 예, 코인 용어고요.
네.
<laughs> 지금 삼 조, 삼 조 부양책이 또 예정돼 있죠.
네.
물론 이 삼 조 부양책은 단기간에 뭐 이번에 일 점 구 조, 일 점 구 조 풀렸던 것처럼 단기간에 풀리는 건 아니에요.
네.
단기간에 풀리는 건 아닌데 그 기간산업, 재생과 뭐 여러 가지 섹터가 있는데 산업 전반에 골고루 쫙 풀리, 풀립니다. 예, 장기간에 거쳐서.
음.
예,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 실적이, 어, 당연히 좋아지겠죠.
네.
예, 당연히 좋아지겠죠. 그, 그렇기 때문에 그 뭐 금리가 지금, 어, 뭐 십 년물 금리 또 일 점 칠 됐어요. 또. 예.
어.
근데 너무 걱정할 게 아니다, 그건.
아하.
예. 어차피 그, 그런 것들의 시장은 다 적응해 나갈 거고, 이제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상황이라서 또 거기에 맞게 적응하면서 주가는 또 올라갈 겁니다.
네. 네.
예, 그렇고요. 또 주가가 또 쭉쭉 올라가면 뭐 돈은 많이 풀렸고 주가는 또 회복해서 올라가고 하면 코인 쪽으로도 당연히 수혜가 오는 거죠.
음. 네.
예, 제일 불쌍한 건 금이다.
금이네요.
예, 제일 불쌍한 건 금이다. <laughs> 금은 손도 대, 손도 대지 마라. <laughs> 당분간 비트코인이 뭐 크게 떨어지기 전까지는 예, 비전이 없다고 봐요.
네.
예, 그렇고요. 비트코인은 오만 칠천육백오십 달러입니다.
네, 오늘의 코인 주요 암호화폐 시황도 보겠습니다.
예, 뭐 점유율 계속 그대로고요. 점유율이 너무 변동이 없어요. 그래서 심심하다.
네.
<laughs> 사실 이 점유율만 보고 뭐 비트코인, 알트코인 뭐 비중 조절하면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즘 좀 할 일이 <laughs> 없을 것 같아요.
네.
그런 분들은.
어, 크게 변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
예, 어, 그게 뭐 알트, 곧 알트코인, 어, 강세장이다라는 걸로, 어, 이해가 될 수 있겠고요.
투자 시작한 이후로. 네.
이더리움이 오르고 있습니다.
오, 그러네요.
예, 이더리움이 왜 오르냐? 예, 사월 십오일 하드포크.
네.
저희가 뭐 몇 번 다뤘었죠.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뭐 한 이 주?
맞습니다.
예. 그래서 이더리움이 오르는데, 어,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. 이게 어떤 코인이 오르면, 예. 어, 이거 오른다. 차트상에 신호가 나타났어.
네.
어, 지금 쏘사, 솟아, 뭐 엘리어트 파동, 오 파동이 끝났어.
네.
난 저기, 난 이 파동, 삼 파동에 못 들어갔으니까 뭐 하락, 하락 삼 파, 뭐 에이비씨 끝나면 그때라도 거래량 터지는 거 보고 사야지.
음. 오.
이렇게 전략을 짜시는 분들이 있고, 기본적으로 이더리움이 왜 오르는지를 알고 차트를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
예.
네.
후자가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 분석을 해야 하는 거고요. 예.
맞습니다.
이더리움 어, 오를 거예요. 제 생각에는 계속. 예.
네.
하드포크 전까지는 최소한 예, 상승을 예상합니다.
한 이 주 정도 가량이요.
예.
알겠습니다. 비트코인 차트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.
예, 어, 비트코인 뭐 쭉 올랐었죠.
네.
예, 쭉 올랐다가 뭐 좀 빠졌는데 다시 또 치고 올라와요. 예, 치고 올라오는데 어, 지금 상황에서는 음, 좀 바, 바로 사긴 좀 그래요. <laughs> 예, 지금 단기 트레이더 분, 분들은 좀 약간 좀 바로 사긴 그렇다.
네.
뭐 여러 가지 호재 뉴스가 터졌습니다. 비자 카드가 뭐 유에스디씨를 도입한다.
네.
예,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요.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, 조금 바로 사긴 그런데 약간 더 조정 오면은 어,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좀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가격대는 뭐 육천칠백만 원대 정도 오시면 어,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뭐 어찌됐건 지금 주가나 뭐 주가랑 비교해 봤을 때, 물론 주가랑 항상 커플링 되는 건 아니지만 주가가 지금 거의 전고점 넘을 추세거든요.
음. 네.
예, 그렇게 보면 비트코인은 어, 아직 여유 더 있습니다, 위에. <laughs> 예, 그래서 뭐 조금, 조금 조정 오면 사세요.
오.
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오늘의 코인 시황 살펴봤고요. 오늘의 코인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. 바로 첫 번째 뉴스로 준비했습니다. 비자가 USDC 신용카드 결제를 지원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네, 호재 뉴스인데요.
아, 예, 어, 비자 카드죠. 예, 비자, 예, 비자 카드 정말 뭐 유명하잖아요.
네.
<laughs> 누구나 다 쓰는 카드죠.
<laughs> 네, 누구나 다 쓰는 카드죠.
<laughs> 예, 비자 마스터 누구나 다 쓰는데, 이 크립토닷컴과 협업해서 유에스디씨로 어, 결제를 하게 된다. 예, 유에스디씨라는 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.
네.
저희 뭐 대표적으로 유에스디티 있죠.
네.
USDC 있고 유에스 뭐 또 있어요. 예.
네. <laughs>
<laughs> 스테이블 코인은 앞에 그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앞에 심볼, 심볼명이 뭐 유에스디 다음에 뭐 T던가 C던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
유에스 이렇게. 오.
어, 이게 되게 큰 뉴스라고 생각해요. 예.
네.
정말 큰 뉴스다. 어, 정말 어, 큰 호재입니다.
네.
예. 뭐,
그래서 비트코인이 좀 상승을 했던 걸까요?
어, 뭐 그런 이유도 있죠. 이 뉴스가 좀 많은 작용을 했다고 생각해요.
네.
예, 그리고 당연히 또 크립토닷컴과 협업을 하니까 크립토닷컴도 저희가 좀 몇 번 소개해 드렸었죠.
네. 네.
예, 그래서 어, 잘 익절하셨길 바랍니다.
네. 두 번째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.
<laughs> 예.
빌 게이츠 보란 듯이 그린 비트코인 프로젝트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. 네.
예, 어, 비트코인 얘기할 때마다 요즘 또 친환경 시대잖아요. 예, 바이든 대통령, 대통령의 공약 자체도 어, 그린 뉴딜이고, 예, 맞습니다.
네. 저탄소 이런 것도 강조하고요.
그래서 어, 비트코인 채굴에 관해서 얘기가 많죠. 어, 뭐 비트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너무 환경을 파괴하는 거 아니냐.
네. 환경 오염이 너무 심하다 이러면서요.
예, 예, 북극곰이 죽어가고 있다. 뭐 조랑말이 운다.
네. 네.
이런 <laughs> 얘기를 하는데 어, 맞는 말이죠. 예, 뭐 단점이 없는 건 없으니까. 그래서 이 비트코인 채굴에서 어, 채굴을 할 때 발생하는 어, 열이 엄청 많이 나요.
음.
그런 것들을 활용, 활용해서 친환경적으로 이용한다.
네.
뭐 그런 쪽으로 좀 많은 프로젝트들이 진행되고 있고, 트위터 창업자 잭도시도 어, 그런 쪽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.
아. 네.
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 오, 육 년 전에 채굴할 때 그때 이슈가 됐던 게 어, 비닐하우스에서 채굴기 돌리는 거였어요.
아이고, 어떻게 <laughs> 네.
그게 원래 불법이거든요. 농업용 전기 쓰는 건 불법인데, 그런데 어, 채굴기가 열이 많이 나니까 채굴기를 한 대만 돌려놔도 그 안에 따로 난방기를 안 틀어도 되는 <laughs> 그런 효과.
네. 이런 아, 그런 효과가 있네요.
예, 그런 효과가 있는데 또 부작용도 있죠.
음.
예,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소음도 같이 나거든요.
아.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네요.
<laughs> 예.
이게 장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뭐, 아, 이거는 뭐 제가 어, 장난식으로 <laughs> 그렇게 얘기한 거고, 어, 실제 친환경 쪽으로 어, 열을 활용해서 어, 온수 만들어서 어, 보일러도 <laughs> 데피고 그런 쪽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
네.
예, 잘 활용되길 바랍니다.
네. 네, 마지막 이슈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비트코인 내로남불, 앞에선 비난하더니 뒤에선 투자한 억만장자를 잡았습니다.
아, 예. <laughs> 잡으셨나요?
네.
<laughs> 예. 어, 노르웨이 억만장자 어, 웨스타인 스트레이 스테파, 스테, 스페탈렌이란 분이 있는데, 어, <laughs> 지금 그 십팔 일에, 십팔 일에 노르웨이 뭐 어떤 세미나에서 비트코인은 헛소리다.
네.
예, 헛소리다.
아.
뭐 그렇게 뭐 얘기하신 거죠.
안 좋게 얘기를 했군요.
예, 뭐 그러고 한 구 일 있다가 어, 사실은 내가 뭐 노르웨이에 또 비트코인 거래소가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어, 비트코인 노, 거래소 미라이엑스에 어, 지분을 가지고 있다.
네.
그리고 내가 좀 비트코인을 좀 사기도 했다.
어, 왜 그러는 거죠? 네. <laughs>
그, 이렇게 십팔 일에 그렇게 얘기하시고, 예, 한 삼 일 고민하시다가, 아, 바로 사시고 또 <laughs> 한 삼 일 있다가 얘기하신 게 아닌지 <laughs> 뭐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, 예, 그 이분이 한 얘기 중에 인상적인 얘기가 하나 있어요.
일주일 정도 만에. 네.
예, 투자 명언 중에 하나예요.
네. 음.
예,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, 팩트가 바뀌면, 어, 나도 바뀐다. 예.
어.
어, 그러니까, 어, 안 바뀌는 분들이 있어요. 세상이 바뀌었는데, 팩트도 바뀌었는데, 예, 비트코인이, 어, 망할 거다.
네. 음.
그걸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몇 분 계시죠?
예, 제가 뭐 그러니까 뭐 내가 삼 년 전에 그렇게 예측했으니까 오 년 전에 그렇게 예측했으니까 그걸 뒤집는 것 자체가 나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, 아, 고집 부리는 게 더 부끄러운 겁니다. 예, 세상이 바뀌었으면, 어, 바뀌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
네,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의 코인 가자!
가자!